바다로 다 씻겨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통 심각한 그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 부분들을 그 마을에서 어촌계에서도 뭐 이 사용할 수 있는 적치, 어구 적치장도 필요하고 하니까 그 부분을 그 시급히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무의대교가 생기고 지금 한 사 년 됐죠? 지금 그 옆에 가드레일가 낮아서 그런지 몰라도 저 불행하게도 참 그 흉물스럽게 거기서 투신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제가 알기로 벌써 네 명이 거기서 그 예, 자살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 가드레일을 좀 그 높이 해가지고 어떤 조명시설이라든가 구조물 설치를 해가지고 좀 그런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용유에서 이렇게 봐도 무의대교가 전체적으로다가 다 보이는데 조명이라든가 밤에 야경시설 이런 걸 해놓게 되면 좋은 그 관광명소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건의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간만에 차가 굉장히 심한 곳입니다. 여섯 밀만 지나면 한 오 일간은 관광객들이 해수욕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저녁 일곱 시, 여섯 시 지나서 물, 물, 물이 그때 들어오기 때문에 해수욕을 할 수가 없으니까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해요. 어른들은 괜찮은데 요만한 애들은 튜브 갖고 뛰어왔다가 바다에 물이 없으니까 굉장히 속상해하는 걸 많이 봤어요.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건의사항이 두 가지 있습니다. 어, 이십사에 사십일 번지 이마트 옆 거기 보면 중앙 개천이 있습니다. 도로를 개설하면서 그쪽으로 유수관을 묻는데 거기가 저 밑에서 물이 안 빠지니까 악취와 모기와 하여튼 냄새 때문에 뭐 그쪽으로 다니지를 못합니다. 그래갖고 제가 먼저 김 국장님한테 얘기를 해서 담당 부서에서 기반시설에서 나와서 팀장이 보고 그리고 농수산팀에서 그 하천을 정비를 했는데 결국은 뭐냐면은 정비를 해도 저 밑에서 그때 지점에서 개울이 없기 때문에 물이 못 나가고 있어요. 그게 개인 소유, 소유라 허락을 안 해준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먼저 번에도 그 스쿠버 다이빙에서 물이 잠겨갖고 밀물 때는 이 앞에 동네까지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 다름이 아니오라 이천십팔 년 해상관광 탐방로가 일 단계 개통이 되고 추가 예산이 투입되어 미완성 구간이 완전 개통하였으며 환상의 길과도 연결되는 순환 코스가 마련되었습니다. 현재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보고 즐기고 있으며 천혜의 자연경관의 매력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천국의 계단 촬영지와 오수정 촬영 세트장을 지나면 언덕으로 된 계단을 이용하고 있어 장애인이나 어, 노약자들이 접근이 엄청 차단되어 불편과 보완을 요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뭐 새로 저걸 증축을 개축을 하다가 보면은 무너질 염려가 있다. 뭐, 뭐 다시 하려다 보면 신축하는 경비만큼이나 든다. 여러 가지로 해서 그동안 검토만 했지 아무것도 지금 해놓은 게 없어요. 그게 지금 비좁고 그러니까 이제 어, 나이 먹은 분들 가가지고 좀 쉴 수 있는 진짜 복지를 위한 그런 경로당이 됐으면은 좋겠어서 어, 새로 그 어떤 뭐 신축을 해주시든가 개축이나 아니면 그 증축할 수 있는 여러, 여러 가지 방안을 좀 검토해 주셔서 실제 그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해 주셨으면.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십일 통 같은 경우에는 관광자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그나마 있다고 보면 저 덕전마을 쪽으로 다 이제 낚시 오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진짜 관광자원이라고 하면 그것밖에 없는데 지금 그 덕전마을 돌아가는 길이 너무 협소해가지고 여러 번 질의를 드렸는데 거기 차가 한번 들어가면 한 두세 시간, 세 시간 걸려 나오고 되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주민
동 어청계단 김성입니다. 예, 제가 지금 건의하고 싶은 거는 바다에 접힌 무의도의 특성을 이용한 관광자원 발굴을 통해 관광객들의 다양한 체험 관광할 곳이 없어요. 특히 사개 어촌계 중 유어장이 광역 어촌계가 없어요, 지금. 그 따라서 지금 무의도 부지 그 칠 다시 일 근방에 유어장 조성이 필요합니다. 네, 간단히 말씀드릴 때 김경호 과장님은 좀 이걸 참고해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검토해 보겠다. 이게 구청장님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한번 이런 거를 해주시면은 통장이나 아니면은 동네 주민들한테.